덕성여대 2008학년도 정시 사회전공 1교시 문항 1번과 2번 보겠습니다. 문항 1번과 2번에서도 역시 단답 서술형의 문제를 출제를 했고, 큰 주제는 정보사회와 사회 변동 내에서 이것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과 양상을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단답 서술인 만큼 개별 문항과 이에 대한 답안 전개 방향을 곧바로 제시를 하겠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제시문 다라마바 중에서 가와 가장 잘 이어질 수 있는 지문을 찾은 다음 이것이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보충하라, 이러한 200자 분량의 요구를 하고 있고, 그렇다면 가의 핵심 내용이 무엇이고 이러한 핵심 내용과 연결고리가 같이 공유될 수 있는 지문이 이 중에서 무엇인지를 찾아야 될 것입니다. 일단 제시문 가에서는 정보통신 매체의 확산이라는 이러한 시대적 변화가 우리 삶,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 여가활동에 더 무게를 두는 그러한 시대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이것이 글의 큰 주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여가활동 이 자체만 핵심적인 주제로 보기보다는 인터넷과 같은 정보통신 매체의 발달이라는 이러한 여건과 시대의 변화를 전제로 해서 여가활동이 늘어났다. 이것을 가의 중심 주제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이 같은 측면에서 나머지 제시문과의 연결성을 판단하게 된다면 제시문 다에서는 슬로우푸드를 말하고 있고, 제시문 라에서는 인터넷 시대의 경제 양상의 변화를 말하고 있고, 제시문 마에서는 맹목적 소비주의를 경계하면서 인류의 향상을 위한 경제성장 이것을 말하고 있고, 바에서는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것이 얼마나 비현실적이고 이상적인 코걸이 귀걸이 논리에 불과하냐, 이러한 것의 냉소적 서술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마와 바가 직접 서술성이 떨어진다는 부분은 두말할 여지가 없을 것이고, 다와 라의 경우에 있어서 여가라는 측면과만 연결돼서 본다면 슬로우푸드가 연결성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시문 가에서는 이러한 여가 문화의 확대는 뭐의 발달로 정보통신의 발달이라는 시대 여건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만큼, 따라서 정보통신에 있어서 개인의 삶의 양상이 여가의 확대로 이어지고 있다면 이제 경제 시스템에 있어서도 새로운 변화가 초래되고 있다. 즉 전통적인 이런 소유 개념보다는 공유와 그리고 접촉을 통해서 함께 활용하는 그러한 것으로 경제 소유의 개념이 변화되고 있다. 이러한 식의 서술이 적절한 답안의 서술 방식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에 대한 보충 설명의 경우 200자 안팎인 만큼 이제 경제 분야에 있어서도 인터넷은 전통적인 경제 개념의 변모를 촉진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소유의 직접적인 소유의 개념에서 벗어나서 활용과 접촉을 통한 유용성의 확대라는 그러한 부분에서 경제 개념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이다 정도의 200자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문제 2번 보겠습니다. 문제 2번에서는 가나다가 정당한 것인지 아니면 과도한 것인지를 말을 통해서 혹은 바를 통해서 평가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말을 토대로 평가를 할 경우에는 마 지문에서 말하듯이 현대의 시장경제가 지나친 이윤 중심의 사회에서 맹목적 소비주의로 치닫고 있다. 따라서 인류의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한 경제성장이 필요하다. 이러한 시야를 지켜줘야 될 것이고, 제시문 하에서는 흔히 말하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것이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용어에 불과하게 될 것이고, 이것은 경쟁 중심의 현대 시장 논리를 지나치게 외면한 이러한 나약한 자기 합리화에 불과한 만병통치의 그런 무능한 잣대처럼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 바를 전제로 할 때는 엄연한 경쟁의 이러한 현실 삶의 모습을 대전제로 놓고 가나다를 평가를 해주셔야 될 것입니다. 이 같은 측면에서 봤을 때 제시문 가나다에 대해서는 양면적인 판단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일단 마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시문 가, 우리가 여가 활동을 가지려는 것, 그리고 일상에 있어서 생활의 여유를 가지려는 것, 그리고 슬로우푸드 운동은 지나친 경쟁과 이윤 중심의 사회 속에서 자신의 개체성이 소멸되고 정체성이 위기에 치닫는 현대인들이 자신을 성찰하고 되돌아보려는 시간의 여유를 가지는 것으로 이는 타당한 그러한 자기 돌보기, 자기 삶의 성찰적 운동이 될 것이다. 이러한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히 제시문 말을 전제로 했을 때 이러한 가나다가 갖고 있는 지나친 이윤 중심 사회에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이 왜 중요한 것이고 왜 필요한 것인지를 서술하는 그런 논의의 방향이 될 것이고, 제시문 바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러한 것들은 현대의 치열한 경쟁사에서 자칫 낙오할 수 있는 무능하고 무기력한 모습이고, 이는 이상에 불과할 뿐 현실에 있어서는 실현될 수 없는 그런 낭만적 구호이다. 이러한 식의 비판적 접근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아무리 정보사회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여가 속에서 현대의 치열한 경쟁사회를 현대인들이 살아갈 수 있느냐에 대한 물음을 던져볼 수 있을 것이고, 누구나 생활의 여유를 가지고 삶을 즐기고 싶지만 이것은 현대사회에서의 급속한 속도의 변화를 따라잡지 못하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모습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담고 있는 것이고, 슬로우푸드 또한 경쟁과 효율성이 중시되는 현대사회에서 부분적인 성찰의 운동은 될 수 있겠지만 이것이 전반적으로 우리 삶을 지배할 수 있는 인식과 가치 변화를 이끌어낼 수는 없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비판적 경계의 글을 역시 바를 통해서 서술할 수 있을 것입니다. 2교시 문제 보겠습니다. 덕성여대는 2교시 문제에서도 단답 서술형의 문제 두 가지를 출제를 했고 단답 서술인 만큼 문제에 따른 답안을 곧바로 제시를 하겠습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20세기 들어서 노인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었는데 이것이 가능하게 한 사회환경적 요인, 즉 이러한 사회보장제도가 무엇으로 인해서 가능하게 됐는지 이 부분을 찾아서 200자로 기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지문 전체를 보았을 때 정치적 요인 그리고 경제적 요인 이 두 가지가 담겨져 있다 이런 답변이 가능하게 될 것이고 각각 100자 안팎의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바로 정치적 부분에 있어서는 제시문 가의 답변이 되어 있습니다. 즉 다수의 권리가 우선시되는 민주주의 확대 팽창으로 인해서 이러한 정치적 노력이 생활기에 있어서 개개 구성원의 분배를 변화시킬 수 있었다. 즉 분배의 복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즉 다수가 정치 중심 세력이 되면서 이들이 복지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러한 정치 제도가 점점점 향상 발전될 수 있었고 이는 민주주의란 제도의 성공적인 정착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러한 정치 분야의 답변을 가해서 해주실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나, 다, 라에서는 경제적 측면에서의 답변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일단 제시문 나에서는 복지국가들의 사회보장이 성공적인 결실을 이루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제시문 다에서는 재정지출의 문제가 문제점으로 부각되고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경제성장이라는 이러한 변수가 재정지출의 공백을 메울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지문의 흐름을 읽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국가가 재정지출을 통해서 노인복지에 직접적인 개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토양이 되겠고 이는 바로 경제에 있어서 지속적인 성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다. 이 두 가지 답변을 바로 문제 1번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즉 1번 정치 민주화라는 부분 그리고 2번 경제에 있어서 지속적인 성장의 동력이 재정지출의 여력을 높일 수 있었다. 이것이 문제 1번 답안의 키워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문제 2번에서는 300자 분량의 대책을 묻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가 현실화될 개연성이 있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 어떤 대책들이 강구될 수 있는지 지문을 활용해서 논하라, 이런 300자를 요구를 하고 있고, 따라서 두 가지 정도의 대책을 제시하면 충분한 답안의 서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문의 키워드를 활용하게 된다면 일단 제시문 나에서는 노인 인구를 경제 현장에서 지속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의 일자리를 재창출하고 이들의 정년을 연장시킴으로써 지속적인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경제적 지원이 필요할 것이다. 이것이 제시문 나에서 추출할 수 있는 그런 논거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제시문 다에서는 필자가 우려하는 이러한 현실을 좀 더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정책적 방안의 도입을 제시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인구 구조의 고령화는 재정 수입의 감소와 지출의 증대를 통해 재정 적자 및 국가 부채의 증가를 초래한다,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국가 재정의 부실화를 막기 위해서는 연금제도의 보다 충실한 운영이 필요하게 된다, 이러한 지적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젊었을 때, 즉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기간에 이들이 연금에 대한 정책적 관리에 만전을 기하게 됨으로써 차후에 이들이 고령화되었을 때 재정수입이 지나치게 감소하면서 지출만이 증대되는 사태를 막을 수 있도록 재원을 확보하는 그런 방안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즉, 연금의 충실한 운영을 통해서 재정을 충분히 확보하는 이러한 사전적 준비 제도를 철저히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을 것이고, 이와 함께 지속적인 경제성장, 즉 인구 의존이 아니라 산업과 기술에 의존할 수 있는 이러한 국가 전체의 성장을 통해서 노인에 대한 이런 복지가 고령화로 인한 국가 경쟁력의 약화를 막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편이 될 것이다. 이런 식의 서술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는 노인 인구를 충분히 활용하고, 두 번째, 젊은 시절 경제활동을 할 때 이들에 대한 연금을 충분히 확보해 둘 것이며, 세 번째는 국가 전체의 지속적인 경제성장을 통한 안정적인 재원의 확보, 이러한 방안들이 필요하게 된다. 이런 정도의 답안으로 충분히 300자를 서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설명 마칩니다.